잠깐만, 손 닦고 만질게. 어머, 이렇게 좋아해 나를?
<laughs>
어, 어떡해. 이모가 또 왔어, 그치?
이제 알아보는 건가?
어때?
쳐다보는 거 봐.
우리 집 갈까?
아이고 좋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팔 뜬다.
이모 다리. 오, 그랬어, 귀여워.
<laughs> 오,
오, 뭐지?
쳐다보는 거 봐.
밥 먹어. 응, 불쌍해, 어떡해.
짭짭짭. <laughs>
찔러보고 가는 거야, 지금?
쫀떡이도 맘마? 밥 남았잖아.
뭐를?
쫀떡이 뭐 줘? 깎아줘?
이거를 라이브로 보고 있어.
<laughs>
다리도 다 크고 달라고 그냥.
저 지금 안 먹고 시위하는 거예요.
저거? 아, 진짜?
이거 주면 아마 먹을걸요?
어머.
응.
냠. 쫀떡이 손.
받기 싫어.
쫀떡이 뒷발.
어, 여기다 줘야 돼.
그렇지.
<laughs>
아, 귀여워. 쫀떡이 일어나.
옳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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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대박.
하이파이브. 옳지. 이쪽 손. 옳지.
오.
옳지. 옳지.
이제 밥 먹으러 가.
와, 진짜 어렵네.
버릇을 잘못 들여가지고
아, 웃겨.
다시 제자리로. 짠! 제작했습니다.
짜잔. 일기분들의 선물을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아니, 철공생 뭐야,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완전 탈색했어요.
어디 봐. 어, 봐봐. 와, 약간 돌, 돌 느낌.
<laughs>
일로 오빠야. 이렇게라도 만나?
누구야?
우리 만나?
애기 물어.
어.
<laughs> 굴려지는 일로.
마일로를, 마일로를 굴리고 있다.
마일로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에헤, 귀여워.
아, 귀여워! 쫀떡아, 오빠 마음에 들었어?
눈에 이렇게.
보노보노가 조개 먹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귀여워. 어?
어, 굴러가네?
어머, 어머, 숨었어.
숨겼어. 품에 안 왔어.
음, 귀여워.
마이구미.
슝! 슝! 엄마가 있어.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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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귀여워.
오, 쫀떡이. 어, 귀여워! 이거 쫀떡이 색인다, 완전?
완전. 이제 뭘 담을 거냐면 야심차게 만든
담을 게 중요해. 왜 하필 이걸 만들었죠?
봉사하실 때 땅 닦으라고.
땀 닦으라고, 우리가.
맞아, 맞아.
우와! 와, 짱이야!
우와, 장난 아니야. 이 일, 일.
퍼스트라는 거지. 일기라는 거지.
그런.
와, 잠깐만.
굳이 거기를?
왜? 박스야, 우리 애기. 어디 들어갈 거야?
쫀떡이 어디 들어갈래? <laughs> 어, 멋있다.
와, 진짜 대박이야.
멋있다, 멋있다. 임명장.
임명장. 도장이 있다는 거. 레어 사진으로다가. 어떻게 쫀득이도 잘 돼가고 있습니까?
지금 편집 중입니다.
<laughs> 심혈을 기울여서 지금.
짠.
쫀득이는 방금 찍은 거 나왔습니다.
지금 방금 찍은 거예요.
빠밤. 오, 잘 나왔다.
어, 너무 좋다, 화질.
깜짝 놀랄 것 같아. 임명장 딱 열었는데 <laughs> 이러고 있어.
진짜.
진짜 좋다.
이 기 때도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슬로건
아예 할 수 있지.
약간, 예, 이거는 진짜 좀 약간 기수별로 만들 법할 것 같아.
타월 정도는. 맞아, 맞아.
이모가 볼링비 사왔네?
<laughs> 엄청 좋아해.
아, 이모 볼링비 사왔네?
어우. <laughs> 어우.
아이고, 아이고, 좋아, 좋아.
오, 뜯는다.
자리 잡는다.
쫀떡아, 이모 가는데 너 지금 이렇게 널브러져서 보지도 않고.
이모 빠빠이.
간다.
토요일에 봐요.
어, 세상에.
얘는 복막염 치료 두 번 끝내는 거야.
아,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달리기, 이 아이도 열 이모 방이야.
오, 오, 세상에.
고양이 방이 아니라 이모 데려가는
아, 어떡해.
애기야. 어, 세상에.
못한다고.
쟤 봐, 쟤. 안녕. 어우, 순해. 어우, 순해. 어머, 세상에. 어머, 저렇게 사랑스러운데. 되게 튼튼해 보이는데요?
그니까요.
<laughs>
만져줘?
좋은가 봐. 고양이야? 어, 털 봐.
들이미는 거 봐. 아! 아! 야, 너무 격한 거 아니야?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
와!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 빠르게
감사합니다. 선물을 준비했어요.
여기요.
이거 테이님, 님.
저희 감사합니다.
와!
혜민님.
아, 대박!
이거는 저희 그 땀 나면은 땀 닦는 용으로
땀나는 게 아니라 이거 땀나는 게 아니라 이거 매번 올 때마다 응원하러 와야 돼.
맞아요.
도와드리다가 견사 청소 끝나고 옮겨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제.
가시죠.
너가 견사에서
가시죠.
여기서도 이제 감자
감자 비비고.
오, 그래. 음.
사람 아이스.
응, 알았어, 안 할게.
귀여워. 갈게.
끝.
설거지 하신 거. 싹.
흰둥이도 죽지도 않고.
같이 하자. 어? 아이고. 모자이크.
일로 일로 아니야.
종잡을 수가 없네 위치를.
안 가. 어 힘들어.
근데 또 이렇게 들어보면 또 옛날
또 많이 하다 보니까.
짠.
요거 음료수 드실 분 요거.
센스쟁이.
우리
우와.
저도 포카리.
나랑드 사이다까지.
네.
오. 와.
오, 네 개.
아이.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아유, 정말.
하지 말라. 맛있어?
맛있어요?
네.
와우. 와우. 금방 날랐어, 금방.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아우, 대표님 잘한다.
그러니까 대표님 일꾼이야, 일꾼.
참대.
걱정 없어 이제.
우리 애기들.
저 보호소 처음 와봤는데
애기들 너무 생각보다 온순해서
티비로만 보고 하지 못했던 일인데
이렇게 다 같이 와서 하니까
더 의미 있지 않았나 싶네요. 네. 이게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올 것 같긴 해요.
나중에 버스 대절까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가지마.
저, 저희 유튜버라서요.
전설의 맛 감성.
오, 어머나. 나 이런 거 처음 봐.
대박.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갑시다.
바이바이.